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오늘도 산행지에 왔고요. 산행지 입구 쪽에 오니까 이렇게 멋진 곳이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좀 좋을 줄 알았는데 저렇게 비구름이 잔뜩 껴 있습니다. 곧 비가 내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일기예보는 11시부터 있으니까 그 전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늘 미션은 도라지 보기입니다. 도라지 오늘 꼭 보리라 또 믿습니다. 그럼 산행지 입구 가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 처음으로 하수오를 보여주네요. 여기 조그만 하수오가 있죠. <laughs> 요거 하수오입니다. 하수오. 요것이요. 굉장히 적죠. 하수오는 입장을 잘 한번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 부위가 V자가 아니라 U자. 그죠? 요거는 확연히 틀리죠. U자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운데가요. 닭주가리는 V자. 요것이 바로 하수오입니다. 하수오. 자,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더니 저기 햇빛 나는 곳, 저런 곳이 포인트입니다. 저런 곳이요. 저쪽으로 가볼 거고요. 여기는 다 암벽이에요. 암벽지대. 드디어 본격적인 암벽이 나왔습니다. 이런데 꽃이 하나 멋지게 펴 있으면 좋겠죠? 저런 위 같은데. 근데 아직 뭐 도라지는 안 보이고요. 아마도 제가 봤을 때 금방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계속 갈게요. 이런 곳에 도라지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보라색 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근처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서 한번 계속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잔대입니다. 이것은 잔대꽃이요. 상당히 이쁘게 생겼죠. 꽃도 이쁘고요. 이 잎장도 도라지와 거의 비슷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도라지인지 잔대인지 모르실 거예요. 네, 잔대 꽃은 이렇게 적어요. 적습니다. 같은 보라색이에요. 근데 이것은 잔대예요. 도라지를 봤는데 보십시오. 도라지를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요. 여기가 암벽지대, 암벽지대. 저 나무, 이 나무 도토리 참나무죠? 참나무가 제 손 아래 있어요. 거기에 절벽지에 이렇게, 이거 보십시오.
아, 이거 너무 아깝네요. 싹대 4개짜리인데, 여기서 제가 지금 현재 앉아있는 곳에서 한 2m도 안 돼요. 한 1.5m 그렇게 되는 곳인데, 줄을 제가 가지고 오긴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너무 짧아요. 짧아서 이후에 나무도 가까운 곳에 나무가 없어요. 여기도 하나 있죠. 저기요, 보라색 꽃 도라지. 그리고 여기 중간에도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중간에도 싹대가 두 개나 더 있어요. 요거는 좀 손이 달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올라가 보고요. 여기 나무가 없어요. 저 위에 있는데 저기다 줄을 매야 돼요. 근데 제가 가지고 온 줄이 너무 짧습니다. 그리고 또 이 정도면 너무 위험해요. 자, 요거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자, 이동할게요. 싹대 4개짜리입니다. 이거 싹대 하나짜리고, 이거 씨방이 하나, 둘, 셋, 넷, 5개가 달렸습니다. 여기 씨방이 5개. 그리고 그 옆에 씨방 진짜 크다. 씨방이 엄청 커요. 싹대 2개짜리입니다. 이 2개짜리요. 이게 보이시죠? 싹대 2개짜리. 요거는 붙어서 싹대 2개짜리일 겁니다. 그 옆에 또 하나짜리 있고요. 여기요. 요거 하나짜리 있고 꽃 핀 거요. 요게 지금 모두 제가 채취할 수 있는 것이 4개가 있어요. 싹대 2개짜리 하나하고 여기 싹대 2개짜리 보이시죠? 요거 2개짜리 하나하고 그 옆에 거 하나, 요거 하나, 그리고 요거 하나, 요거요. 요거는 제가 살살 자리를 잡아서 제가 채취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근데 요것은 제가 영상을 잘 제대로 못 찍을 것 같아요. 다 채취를 한 다음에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에를 내두 부분을 살살 보고 안 좋을 경우 제가 다시 묻어 놓는 거로 그렇게 할게요. 자, 여기 좀 보십시오. 아까 그거 싹대 2개짜리가 하나로 돼 있는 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이거 같이 붙어 있으면 참 좋았을 그런 도라지인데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턱수 다 빼냈고요. 길게.
아주 턱수도 실하게 아주 멋지게 컸어요. 좀 아쉽긴 해도 괜찮습니다. 이거 캐는데 지금 1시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이 절벽에 매달려서 지금 캐냐고 제가 줄 로프 이거 줄 하나에 몸을 지금 매달고 채취하고 있습니다. 여기 채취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도 하나 또 있어요. 두 개짜리가. 그래서 요것은 그냥 두고 갈게요. 이거 캐냐고 너무 지쳤습니다. 그냥 두고 갈 거고요. 캐다 보니까 여기 위에 또 있어요. 두 개짜리가. 요거는 제가 자세가, 채취하기 자세가 좀 좋으니까 요것은 제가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 요거는 다 캔 다음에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90%는 채취를 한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세요. 멋져요. 이렇게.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황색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매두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요것이 턱수예요. 턱수. 턱수가 무지하게 발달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장생도라지가 하나 멋진 녀석이 나왔어요. <laughs> 요것은 또 갖다가 담금주를 싹 한번 해 보겠습니다. 요거 멋진 도라지네요. 아주. 야, 오랜만에 또 멋진 도라지 채취를 했습니다. 약용은 너무 아깝고 요것도 담금주로서 최고의 작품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작품 하겠습니다. 여기부터요. 여기부터 쫙 또 높이 올라갑니다. 이 가방이 굉장히 큰 건데 이렇게 긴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싹대도 1m가 넘고요. 저기까지요. 멋있죠? <laughs> 정말 멋있습니다. 오랜만에 작품 같은 도라지 몇 개 보고 있습니다. 요거 내두 부분을 확인을 했더니 내두도 잘 안 보이고요. 도라지가 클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흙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좀 확인만 하다가 다시 이렇게 묻어줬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요것도 싹대 두 개짜리인데 꽃핀 거 보이시죠? 요것도 싹대 두 개짜리인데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아직 어린 것 같아요. 올라가 보지도 않았고요.
그래서 오늘 요 밑에서 작품도라지 한 3개 정도 캤으니까 오늘은 만족해요. 근데 좀 올라가면서 진짜 좋은 거 싹 때 뭐 3개 이상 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한번 보겠고, 이 능선 쪽으로 해서 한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야, 소나기예요. 엄청 옵니다. 소나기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와요. 시원합니다. 시원해. 이제 더 이상은 채취를 못 하겠죠. 비가 와서 미끄러우니까 더 이상 채취 못 합니다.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야 제가 좀 편하게 갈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 능선을 내려가다 보면 여기 낭떠러지예요. 쭉 내려가다 보면 다 이게 바위 하나 전체입니다. 이게. 그래서 내려가지 못해요. 지금 저 밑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내려가야 돼요. <laughs> 이야, 이것은 황철 갓상황이에요. 예쁘죠? 요거를 좀 제가 따서 몇 개만 좀 따 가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서 백숙 좀 한번 해 먹어야 되겠어요. 요거 자, 이렇게요. 굉장히 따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요. 큰 걸로만 제가 이렇게 딸게요. 큰 걸로만 이렇게 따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오, 잘 따지네 여긴. 우휴. 그래서 백숙 한번 끓여 먹겠습니다. 이거 이 정도면 되겠죠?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굉장히 많아요. 엄청 붙었습니다. 엄청 붙었어. 이거 보십시오. 편까지 가수로 형성돼서 편까지 엄청나게 많아요. 황철 상황 봤습니다. 요것만 가져갈게요. 가서 닭 넣고 백숙 맛있게 좀 끓여 먹겠습니다. 이거. 자, 계속 이동합니다. 지금 하산하는 길인데 비가 많이 와요. 굉장히 미끄러워요. 제가 지금 몇 번 이곳에 땅을 샀어요. 조심해서, 진짜 조심해서 비 오는 날은 내려 하산해야 됩니다.
아, 귀신 나올 것 같아요. 무섭습니다. 귀신 나올 것 같아요. 곧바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중산행 너무 좋아요. 자, 먹도라지 화이팅! 어우, 무서워. 아, 춥다. 여기 물이 굉장히 차가워요. 이거는 야영객들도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여기 보시죠. 많이 왔죠? 제가 지금 장화를 신고 이렇게 왔어요. 장화. 아주 꼴이 좀 사납습니다. <laughs> 모자.
한 마리 깜짝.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덟. 야, 내 머리 대고 불러주지 마. 나 잠자리 필요해.
아, 그럼 이제 물에 몸도 씻고 했으니까 집에 가서 이제 담금주를 도라지 씻어서 담금주를 한번 담궈 볼게요. 아, 비가 지금은 엄청 많이 와요. 아, 집에 와서 다 씻었고요. 요렇게 3개, 오늘 담금주를 3개를 할 거예요. 아, 오늘 대박이죠, 이 정도면. 아, 그럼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다 담금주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십시오. 이거 제가 지금 담금주 병을 73호를 3개를 했는데 각 하나에 하나씩 들어갈 거예요. 근데 지금 장비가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술도 이렇게 4개 사다 놓고요. 도라지 싹 씻어서 놓고, 요번에는 특별하게 또 제가 꽃까지 갖고 왔어요. 그래서 꽃도 같이 놓을 겁니다. 도라지주 담금주 할 때요. 도라지 하나, 꽃 하나 이렇게 같이 넣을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오늘 도라지 담금주 3개 했어요. 오늘은 이렇게 특별하게 또 꽃을 같이 넣었어요. 자기 꽃입니다. 이게 바로. 어떠세요? 아, 멋지죠? 아, 이렇게 담금한 거는 옛날에 한번 해보고, 요즘에는 처음 또 해봅니다. 그리고 요거 3개는 제가 지금 처갓집에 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3개는 저희 장모님께 선물로 드리고 갈 겁니다. 아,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